좋은 아침입니다.
좋은 아침입니다.
예, 좋은 아침입니다.
어제 뭐 특별한 일 있었나요, 실장님?
전일 특별한 내용 없습니다.
아, 예. 뭐 포장도 그렇게 별거 없는 것 같고, 오늘 작업은 뭐뭐가 계획되어 있죠?
금일은 왕림간 64 우분기 쪽에 수목이 조금 근접된 데가 있어갖고, 그 저희가 이번에 새로 산 그 전지 가위로 해갖고 약전지로 한번 가지치기 정도만 오늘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는 고압고개 그 투개방이 한 건 있어갖고 그거 이제 수목전지 끝나고 오후에는 이제 고압고개 투개방 쪽으로 또 이동을 하려고.
아, 예. 좀 바쁘시겠네요. 수목전지 얘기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요. 저 지난 7월 초에 그 본사 지시로다가 수목전지 관련해서 긴급 교육을 한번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? 그 내용 다 들으셨었죠?
네, 네.
그때요?
네.
다 전파됐고, 그때 나왔던 그 준수해야 될 사항들 다시 한번 뭐 말씀 안 드려도 잘 지켜주실 걸로 믿고 안전하게 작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결국 그러면 오늘 한 출동 전 TBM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혹시 몸 건강 상태 이상하신 분들?
이상 없습니다.
이상 없습니다.
아, 그러면 오늘 작업은 그 나무가 그 왕림간 64호 2호에서 3호 사이에 나무가 한 두 그루 정도가 조금 근접된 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작업을 하고 현장에서 혹시 나무를 잘랐을 때 고압선에 접촉할 우려가 있는 것 같으면 미리 현장에서 방호 조치 해놓고 나무를 전지를 하고, 그다음에 그러면 오늘 작업은
오늘 그 지금 작업자가 다 활산 자격증이 있는데 막내 정원철 사원도 한번 전지가위 한번 사용하는 것도 방법 입혔으니까 현장에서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오늘은 원철이가 주 작업을 하고
예.
네.
그 다음에 이주장이 저기 뭐야 신호수 역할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엄주장이 저기 뭐야 작업 저기 해갖고 지상에서 감시 잘 해갖고 원철이 올라갔을 때 잘 하고 무조건 작업할 때 이상 유무 있으면 작업 바로 중지시켜갖고 그렇게 해갖고 작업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비가 와갖고 땅이 좀 많이 물른 데가 있어.
네, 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뭐 고인목은 당연히 채워야 되고 네 바퀴 다 채우고 그 다음에 그 아웃트리거 착지되는 부분에 지반이 좀 안 좋은 것 같으면 미리 받침대 잘 저기 사용해갖고 받침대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아웃트리거 작정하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그 타 본부에서 그 버켓 회전하면서 그 뭐야 그 차량하고 충돌된 데가 있었어.
예. 네. 네. 아, 네.
그러니까 버켓을 회전을 할 때는 도로 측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버켓 회전할 때는 지상고를 최소 4m에서 5m 이상은 버켓을 상승시킨 다음에 회전을 해야지, 잘못했다가는 또 그러니까. 왜냐면 그쪽이 차량, 오늘 작업하는 구간이 차량 통행이 많은 데는 아닌데 군인차들이 좀 다니고 하니까 그쪽으로 그 버켓 회전할 때 특별히 신경 써서 회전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이주장은 그 저기 뭐야 신호수 볼 때 그쪽 작업 구간에 일반인들하고 군인들 특히 그쪽으로 두르지 못하게 신경 써서 좀 확인해주고.
네, 알겠습니다.
그렇게 하고, 오늘 그럼 TBM은 주 작업자는 정원철 씨, 그 다음에 신호수는 이주장, 그 다음에 작업 지휘자, 작업 저기 지상감시자는 엄대영 주장이 좀 해주고,
네.
예, 알겠습니다.
그렇게 하고 현장 가갖고 작업하기가 좀 여건이 어렵거나 하면 바로 작업 중지하고 무리하게 작업들 하지 말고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.
화이팅!
자, 화이팅!
화이팅!
첫 작업 긴장되겠어?
아, 예, 문제 없습니다.
<laughs> 안전하게 하고.
네.
응.
자, 브레이크 밟고.
차단 대기!
우리는 약전지만 하면 돼. 예. 수목전지가 약전지야. 밑에 중성선 있으니까 내려올 때 조심하고, 어깨 회전할 때도 조심하고. 형도 차량 올 때 나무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한 내가 봤을 때 한 3, 4m 떨어져야 돼. 그러니까 민간인 오면은 못 들어오게 하고 들어올 것 같으면 미리 우리한테 신호를 줘. 그래야지 작업을 중지하고 할 거니까. 괜찮지, 몸 상태?
아, 예, 이상 없습니다.
안전장구도 괜찮고. 이거 허리 좀만 채우자. 예. 좀만 더 채우고. 허리도 괜찮고. 하기 전에 급하게 할 필요 없어. 너무 빨리 하려고도 하지 말고 천천히 하면 되니까. 작업은 오늘 원철이가 하고. 신호수는 선생님이 해주고, 나는 작업 주의자 겸 지상감독. 하다가 몸에 이상이 있으면 바로 얘기 줘. 어차피 번갈아 가면서 작업할 사람도 많고 급한 작업도 아니니까 천천히 해.
네.
더워가지고 날씨가. 나 올라가기 전에 공구 이상 유무 확인하고. 공구 차량할 때 여기 배수구 같은 거 있으니까 뒷걸음 진짜 조심하고.
예, 이상 없습니다.
그 나무를 전지할 때 너무 크게 할 필요 없어. 조그마하게.
아, 예.
무리하게 자르지 말고. 오케이, 그럼 올라가자. 네. 형은 차량 가지고 사람 들어오면 신호 주고. 올라갈 때 조심해, 계단. 확인하고. 한번 당겨봐.
네, 이상 없습니다.
오케이, 천천히 가, 오케이.